수환이가 내일 여길 오겠대. 자기 혼자서라도.
애가 혼자 어딜 가?
어? 진이다.
야. 아, 미안해 미안해.
부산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사백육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.
저기요. 이상한 사람이 하나 타고 있는 것 같은데.
팀장님, 여기 십일 호차 응급환자 발생했습니다.
뭐야? 어, 저게 뭐야 진짜.
수환아, 너 왜 꼼짝 말고 잠깐 있어? 아, 아무도 없어.
올라가 올라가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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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하자고! 안 돼요, 내 친구가
아직까지 남해안은 열려있다니까. 우리 그냥 이것들 달고 부산으로 갑시다, 바로.
저, 저 몇 호칸?
터널 끝나면 들어간다.
당신들 말이야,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몰라? 다 들어올 수 있었어.
우리 열차는 더 이상 부산으로 운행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.